개인회생 신청자격 1분 만에 설명해 주세요.
네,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총 채무액이 가진 재산보다 많아야 됩니다. 예금, 보험, 차량, 부동산, 동산 이런 재산 모두 합해서 채무보다 적어야 합니다. 그리고 차량이나 부동산에 담보가 있으면 담보는 빼고 계산됩니다. 주택 임대차 보증금이 있다. 이것도 재산에 포함됩니다. 두 번째로 일정한 소득이 있어야 합니다. 개인회생은 소득에서 생계비를 뺀 금액을 36개월 동안 변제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소득이 있으셔야 됩니다. 다만 이 소득의 경우에는 근로소득, 영업소득 전부 불문합니다. 일용직, 계약직, 아르바이트 이런 거 전혀 상관없고요. 어떤 형태든 소득이 있으시면 됩니다. 현금으로 받는 급여라도 상관없습니다. 질병이나 장애로 근로를 하실 수 없는 경우에 기초생활수급비 등으로 기초생계비 이상의 소득이 있으시다면 이걸로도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 요건이 되신다면 개인회생 상담해주세요.